자, 이거 실리콘2입니다. 실리콘2인데 제가 6,000원, 7,000원에도 유튜브를 여러 번 찍었고 여기 10,000원대에서도 유튜브를 찍었어. 근데 이걸 보니까 뭐 계속 상한가도 안 나오고 가긴 가는데 추세는, 우리는 주식은 뭘 사야 되냐면은 추세를 사고 방향을 사라. 정배열을 사고, 정배열은 뭡니까? 우상향입니다. 정배열은 정배열 이퀄 우상향. 에? 그러면 우상향인 것은 뭔가 반드시 추세가 나오게 돼 있어. 우상향은 뭐냐? 방향이 벡터, 방향이 정해진 거야. 그러면 가격은 올라가게 돼 있어. 에? 그래서 내가 잠시 이걸 버렸어. 응? 딴 거 급등주 하려고. 그랬더니 요게 윗꼬리, 이게 바로 아까 젬백스 링크나 엔캠의 윗꼬리가 이거라고. 이거 사이즈는 좀 틀려. 인정합니까?
예.
예? 인정하나요? 선생님 인정하시죠? 요거 한번 당겨봐. 응? <clears throat> 자. 이게 바로 젬백스 링크 윗꼬리, 응? 엔캠 윗꼬리가 이거라고. 사이즈는 틀려. 위치도 틀리고. 그렇지만 이게 뭐야? 이게 세력이 개미를 털은 거야. 마지막으로. 올릴 때 사고 떨어뜨리니까, 응? 죽고, 여기서 통정거래하고 떨어뜨릴 때 통정거래, 자기 거 팔면서 통정거래하고 미세하게. 자, 봐봐요. 여기서 차트를 보면은 차트를 기가 막혀. 자, 여기서 장대 양봉이 섰죠. 그러면서 여기서 정배열이 딱 섰잖아. 그러면 한 달 동안 조정을 줬어. 그리고 다시 여기 전고점을 통과하잖아. 전고점을 통과할 때 여기다 거래량을 실잖아. 이렇게 지나고 나서 분석을 해보면 기가 막혀. 자, 여기 기준봉이 섰어요. 한 달 동안 조정을 주고 거래량이 쓰고 아래 윗꼬리를 다루면서 엄청난 거래량, 이게 매집이야. 이게 음봉이었으면 더 좋아. <clears throat> 또 거래량을 썼지. 정배열이 가지. 그러다 여기 또 마냥 갈 수는 없잖아. 주식이 마냥 가면 어떻게 됩니까? 투자 유의, 경고, 주의, 뭐 거래 정지 뭐 이런 게 걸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조정을 한 일주일 줬잖아요. 다시 슈팅이 나오잖아. 중요한 건 뭐냐? 이 전고점을 통과하는 이 지점이 맥점이다. 응? 신고가 돌파. 그 다음에 여기서 딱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여기 딱 보니까 이평선 얼마나 딱 들어맞아.
딱 손만 갖다 대면 돼. 응? 손 딱 갖다 대고 기다려봐. 그리고 이거 아래 윗꼬리 흔들었죠? 이거 아래 윗꼬리, 이거는 파란색이고 이거는 빨간색이잖아. 아래 윗꼬리 이거 정말 중요한 거야. 그러고서 올라가잖아. 이거 윗꼬리 음봉, 기가 막힌 세력들의 롤링이다. 응? 나는 이거 보고 딱 보고, 아, 엔캠의 윗꼬리 음봉, 젬백스의 윗꼬리 음봉, 여기서 55% 나올 때 이거 무조건 상한가, 내일도 1000% 상한가. 눌러봐. 자, 여기서 15% 갈 때 우리 카톡방에 내가 넣었어. 상한가 갈 거다. 여기서 내가 시간 외로 찍어봐, 유튜브를 찍어가지고 이건 내일 1000% 상한가 간다. 상한가 갔잖아. 눌러봐. 상한가 갔잖아. 이렇게 여기에서 돈이 상한가는 뭐 세력이 돈을 이빠이 집어넣었잖아. 이런 것들은 갑자기 안 죽어. 이것들은 계속 가. 응? 미국장이 폭락을 해도 이 종목은 갑니다. 응? 겁먹지 말라고. 높은 거 사라고. 싼 게 비지떡이고 정말 이건 명품이야, 명품. 계속 눌러봐. 자, 여러분 지금 제가 실리콘2 갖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강연에 전국에서 정말 참여해 주신 분들이 한 10분 계시다고요. 지금 이 자리에. 땀도 나고 숨도 차고 정말 힘들지만은 저는 정말 보람이 있습니다. 토요일 나도 쉬어야 되지만 내가 여러분한테 강의로 안 받는다. 무상이다, 무상. 응? 제발 주식 투자 돈 벌려면 와서 좀 강의를 듣고, 강의가 이게 뭐 그냥 뭐 남들처럼 뭐 내가 무슨 뭐 꼬드기는 강의냐. 여러분들도 내한테 정말 그 도움을 받았으면 나한테 그 값어치를 해라. 나는 그 가치는 받을 것이다. 그렇지만 내가 여러분한테 단돈 10원도 손해를 안 끼칠 것이다. 자, 꺼봐. 구독 눌러요, 구독. 알았죠?